안녕하세요. 금손언니입니다. 오늘도 스피또랑 함께 찾아왔는데요. 오늘은 스피또랑 로또를 좀 특별한 곳에서 구입했어요. 어디서 구입했는지 일단 영상부터 보고 오실게요. 어떠셨어요? 이번 스피또는 아주 특별하게 주왕산 국립공원에서 구입해 왔거든요. 주왕산 국립공원의 그 웅장한 기운을 받고 구입해온 이 스피또 여러분들이랑 함께 긁어볼게요. 오늘은 뭔가 특별하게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로또도 이번 주에 확인해 보려고요. 결과가 궁금하시죠? 나중에 댓글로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스피또 100회 총 20장 준비했거든요. 함께 긁어보실게요. 자, 그럼 긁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 4. 4. 첫 장부터 나왔네요. 1,000원 당첨. 와, 역시 기운이 좋아서 그런가 첫 장부터 당첨이에요. 좀 전에 띠띠띠띠 방문자가 있었어요. 잠시 죄송합니다. 그럼 다음 장부터 또 긁어볼게요. 7은 꽝, 8, 8도 꽝입니다. 9, 또 꽝. 주왕산의 정기를 이어받아 제발 하나만 터지자. 7, 7 나왔습니다. 짜잔 짜잔 1,000원입니다. 이제 7 분위기 좋았는데 1,000원이네요. 9, 9 또 나왔어요. 5,000원입니다. 9, 5,000원. 주왕산 전기가 좋긴 좋은가 봐요. 5,000원 당첨. 이렇게 해야겠다. 8, 8 또 나왔어요. 1,000원. 5,000원 당첨되고 또 1,000원 당첨되는 일은 잘 없는데, 오늘 정말 뭔가 분위기가 너무 좋죠. 기분이 좋으네요. 또 8, 9, 꽝, 8, 오늘 8이 많네요. 얘도 1, 5, 1, 1 또 1,000원 당첨입니다. 7, 7, 1. 오늘도 밖에 오토바이는 또 열일을 합니다. 3, 9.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고 노래 불러야 될 것 같죠? <clears throat> 아닙니다. 주왕산에 전기를 받았으니 뭐라도 하나 더. 1, 또 1입니다. 1,000원, 1,000원, 2, 꽝. 두 장밖에 안 남았습니다. 9, 꽝입니다. 오늘 첫 번째 장은 1,000원 당첨됐으니까 마지막 장도 하나라도 당첨됐으면 좋겠는데 늘 마지막은 꽝이었었잖아요. 5, 7, 6, 3, 9. 이런, 역시나 마지막은 또 꽝입니다. 자, 이렇게 20장 다 긁어봤고요.
그럼 총 얼마 당첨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5,000원, 6,000원, 7,000원, 8,000원, 9,000원, 10,000원. 50% 10,000원 당첨됐습니다. 주왕산에 전기를 받았는데 50%면 잘한 건가요? 그래도 주왕산에 가서 예쁜 단풍도 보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긁을 이 스피또도 구입하고 저한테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올게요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.